안녕하세요. 에브리니팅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마스크 스트랩 뜨는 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 먼저 저는 일반적인 짧은뜨기보다도 새우뜨기를 이용해서 뜨는 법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새우뜨기는 이렇게 새우 등껍질 같은 모양을 보여준다고 해서 새우뜨기라고 하고요. 이렇게 좀 두께가 도톰하게 나오는 그런 뜨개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보시기에는 좀 어려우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은 뜨개 방식이에요. 그래서 준비물은 이 마스크 양쪽 끝에 걸 수 있는 고리, 바늘, 돗바늘, 가위, 그리고 실을 준비하시면 되는데요. 저는 코튼필드라는 실을 이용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 코튼필드 실은 좀 짱짱한 실이라서 늘어짐이 좀 덜해요. 그래서 가방끈이나 이런 마스크 스트랩 같은 걸 뜨실 때 처지지 않아서 괜찮은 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실은 저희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들어가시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시작하실 때 이 마스크 끝에 고리에 실을 꼬매줘야 돼요. 이 스트랩을 다 뜨시고 나서 고리에 꼬매줘야 돼서 여유 있게 실을 남기신 상태에서 떠주셔야 돼요. 그래서 먼저 매듭을 지어주시고 사슬코를 3코 떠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사슬을 3코 떠주시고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어서 짧은뜨기를 한번 떠주세요. 이렇게 떠주신 상태에서 이 편물을 왼쪽으로 완전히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이 새우뜨기를 하실 때는 항상 같은 방향으로 뒤집어 주셔야 돼요. 방향이 왔다 갔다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정면을 봤을 때 왼쪽으로 완전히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와 여기 이렇게 두 줄에 바늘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으신 상태에서 실을 빼주시는데 이 두 줄 넣어줬던 부분만큼만 빼주시는 거예요. 지금 바늘에 실이 이렇게 세 개가 겹쳐져 있는데, 걸쳐져 있는데 이 실을 당겨 오실 때 두 개만 빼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두 개가 남죠. 이때 또 두 개를 빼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왼쪽으로 완전히 뒤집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두 줄이 또 보이실 거예요. 이 두 줄에 바늘을 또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또 세 줄이 되죠. 이때도 두 개 먼저 빼주고 또 두 개가 됐을 때 실을 가져와서 두 개를 빼주시는 거죠. 그리고 또 완전히 뒤집어 주세요. 항상 왼쪽으로. 그럼 여기 또 두 줄이 보이실 거예요. 이때 바늘을 또 두 줄을 관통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두 개 먼저 빼고 또 두 개가 남았을 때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뒤집어 주시고 이 밑에 이 두 개, 두 줄 이 부분에 바늘을 넣으시는 거예요. 실을 가져와서 두 개 먼저 빼주고 두 개가 됐을 때 또 두 개를 빼주고 항상 왼쪽으로 뒤집어 주시는 거예요. 정면에 있을 때 항상 왼쪽으로, 항상 같은 방향으로 뒤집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두 개의 바늘을 넣어주고 두 개 먼저 빼주고 두 개가 됐을 때 다시 두 개를 빼주고 또 뒤집어 주세요. 이게 처음에는 굉장히 뻑뻑하고 힘드실 것 같지만 좀 손에 익숙해지시면 공식은 같으니까 계속 반복만 하시면 돼요. 방향만 헷갈리지 마시고 항상 왼쪽으로 왼쪽으로 뒤집어 주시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뒤집은 다음에는 두 코 있는 거에 바늘을 넣어서 세 개가 됐을 때 두 개 먼저 빼주고 또 두 개가 됐을 때 다시 빼주고 이런 식으로 쭉 반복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두 개 먼저 빼주시고 두 개가 됐을 때 다시 두 개를 빼주시면 돼요. 두 개를 빼주고 두 개가 됐을 때 두 개를 빼주고 이게 지금 이 실이 짱짱한 면사라고 말씀을 드려서 좀 더 뻑뻑한 느낌이 드실 수도 있는데 이런 실로 뜨셔야 마스크 스트랩 같은 경우는 좀 늘어지는 게 없어요. 어차피 이제 축축 처지다, 사용하시다 보면 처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뜨실 때 좀 짱짱한 실로 떠주시는 게 좋아요.
항상 왼쪽으로, 항상 정면에 봤을 때 왼쪽으로 뒤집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두 개에다가 바늘을 관통하시고 두 개를 먼저 빼주고 두 개가 됐을 때 또 다시 한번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반복을 하시면 이런 새우뜨기의 모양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쭉 반복을 하시는데 맨 마지막에는 어떻게 하느냐. 지금 이 처음에 시작할 땐 실을 이렇게 남기셨잖아요. 맨 마지막에는 내가 이제 다 원하는 길이를 다 떴다 하시면 그냥 실을 자르시고 빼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묶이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새우뜨기를 계속 반복하시는데 이 길이를 얼만큼 떠야 되느냐 하면 이렇게 지금 제가 먼저 떠놨어요. 완성을 해놨는데 성인의 같은 경우는 성인, 어른들 같은 경우는 이 길이가 60cm는 돼야 돼요. 그래야 목에 걸었을 때 걸고 빼고 했을 때 걸림이 없어요. 그래서 성인의 경우는 이 새우뜨기를 센치로 60cm를 떠주시면 되고, 중고등학생 같은 경우는 50cm, 그 다음에 애기들 같은 경우는 아주 어린 애기들이나 초등학교 저학년 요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40cm를 떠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기들은 40cm, 중고등학생들은 50cm, 그 다음에 성인, 어른들은 60cm를 떠주시면 돼요. 쭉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는 거니까 연습하시는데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 이렇게 실을 남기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바늘에 끼셔서 지금 이 고리 부분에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몇 번 왔다 갔다 하시면 돼요. 만약에 돗바늘이 없으시다 하면은 이 마스크 고리가 좀 긴, 이 구멍이 큰 편이잖아요. 큰 편이니까 그냥 실을 이렇게 넣으셔서 계속 반복을 넣었다 뺐다를 반복해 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계속 한 3번에서 5번 정도는 해주셔야지 그래도 끊어지지 않고 잘 이제 묶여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관통을 해주시면 되는데 마지막 부분에서는 이거를 고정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돗바늘이 있으신 경우에는 이거를 다 관통하신 다음에 이 지금 뜨셨던 새우뜨기를 뜨셨던 부분 한 부분에 쭉 당기셔서 매듭을 지으시면 돼요. 매듭을 지으신 다음에 이렇게 바늘을 이용해서 몇 번 관통을 해주시면 쭉 연결이 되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바늘이 없으시다 하면 그냥 이거를 몇 번 관통하시고 나서 코바늘로 이거를 하나씩 그냥 좀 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코에 좀 빼주시면 되는데 조금 모양이 흐트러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쭉쭉 빼주시면 연결이 돼요. 이런 식으로 양쪽 끝을 다 연결해 주시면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완성을 해주시면 돼요. 이거는 지금 이제 애기 사이즈라서 40cm를 제가 떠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마스크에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새우뜨기라는 게 보시기에는 지금 어려우실 수 있는데 항상 방향을 왼쪽으로 돌린다는 거, 두 개의 바늘을 꽂아서 두 개를 먼저 빼주고 또 바늘에 실이 두 개가 걸쳐져 있을 때 두 개를 빼주면 돼요. 항상 왼쪽으로 돌려주신다는 거, 그것만 잊지 않고 하시면 되고, 연습하시다 보면 잘 뜨실 수 있으니까요. 모양이 이 새우뜨기가 독특하고 예쁘니까 연습하셔서 예쁘게 뜨시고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